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입니다. 조국 장관, 조국 사태를 맞아서 정말 별의 별 일이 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국민들 상식으로는 납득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고, 지금 특히 어제 조국 장관 부인 정경심 씨가 검찰에 출석을 했죠. 출석을 했는데 피의자 신분입니다. 이미 기소가 된 피고인 신분이죠. 피고인 신분. 재판을 남겨두고 있는. 근데 피고인 정경심이 검찰 수사 조사를 받으러 가면서 황후 같은 소환을 받았고, 황후 같은 조사를 받았고, 황후 같은 귀가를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 부인이니까 그렇겠죠. 그냥 조사받다가 나 피곤해서 집에 갈래? 집에 갔습니다. 그냥. 집에 직접 안 가고 집에 기자들이 있으니까 또 다른 데 갔다고 그럽니다. 검찰 수사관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뭐 피의자가 와서 검찰 수사받다가 나 가겠다는데 그거 어떻게 하냐. 긴급체포 아니고서야 막을 방법이 없다. 긴급체포 했어야 됩니다. 긴급체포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때 최순실 씨가 독일에 있다가 귀국을 했을 때 검찰 수사를 받고 귀가를 시켰죠. 일단 귀가를 시켰죠. 그러니까 그때 조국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아니 최순실이 기껏 들어와서 검찰에 소환해놓고 저렇게 귀가시켜버리면은 다른 사람들과 입을 맞출 거 아니냐. 긴급 체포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검찰이 소환해서 다시 긴급 체포했습니다. 그러면 그때 조국 교수가 그렇게 이야기했으면은 지금 같은 조국 법무부 장관으로 신분 바뀌었어도 조국 부인이 아, 나 아파서 못하겠어, 도저히 못하겠어, 집에 갈래? 그러면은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 보내주는 게 맞습니까? 최순실 때처럼 조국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긴급 체포하는 게 맞습니까? 나가서 어떤 사람들과 입을 맞출지 모르는데 지금 검찰에 가서 비공개 소환해서 간 이유를 이렇게 해석들을 합니다. 일단 가서 검찰이 어디까지 지금 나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탐색을 하러 간 거다. 제 프로그램 하면서 나오는 서종욱 변호사가 이 글을 하나 보내왔는데 딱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최순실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정경심 씨가 들어가서 검찰에 한 4시간 조사받고 나와서 바로 귀가해버린 것이 무슨 의미냐, 네 가지로 분석을 했는데 이겁니다. 첫째, 조범동, 최성해 등 타인들의 수사 기록을 열람을 해서 방어 논리를 준비하는 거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 끌기 지연 전략을 통해서 검찰 가잉 수사, 인권침해 수사 이렇게 한다. 지금 다시 오늘 또 출석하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하면은 야, 이거 가잉수사 아니냐, 인권침해 아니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인권 이야기 했었죠. 자, 인권침해 아니냐, 그러면서 여론전을 펴는 것이죠. 세 번째는 본인이 자꾸 이렇게 찔끔찔끔찔끔 하면서 조국에 대한 소환을 최대한 늦춰서 그 기간 동안에, 늦춘 기간 동안에 조국이 검찰 장악을 가속화해서 방어막을 치는 그 수법이라는 거고. 네 번째, 지금 본인이 계속 아프다고 그러죠. 그 압수수색 나갔을 때도 뭐 실신 지금까지 갔다고 그러는데 오늘 한 조간에서 밝혀내기 있습니다. 그날 압수수색 나가고 나서 30분 있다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있습니다. 뭐 실신 지금까지 갔는데 어떻게 SNS에 글을 올립니까? 그래서 그때도 아프다 뭐 이야기했고, 지금도 어제도 아프다 하면서 아파서 집에 갈래 해서 이렇게 계속하는 것은 건강 이슈를 부각시켜서 불구속 기사를 유도하는 거다. 그 명쾌한 서정욱 변호사가 그렇게 딱 분석을 했습니다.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처음 말씀에 돌아와서 향후 황후 소환, 뭐 여자니까는 황제 소환이라는 언론 표현도 안 되는데 안 맞는 것 같아요. 황후 소환. 황후 소환 이랬습니다. 검찰이 처음에는 10월 1일이나 2일에 출석을 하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경심 씨가 3일날 하겠다고 했습니다. 왜? 공휴일이죠. 사람들의 관심이 떨어지는 날입니다. 그리고 또 서울중앙지검, 그러니까 처음에는 검찰에서 대검 1층 로비를 해서 포토라인도 만들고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가 그 뭐 인권, 문재인 대통령 인권 수사 어쩌고 하니까는 쑥 들어갔습니다. 그 들어간 이유는 뭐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비공개로 검찰 서울중앙지검의 지하주차장을 통해서 보안 통로를 통해서 조사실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지하주차장 이 통로로 해서 조사실로 올라가는 그 엘리베이터는 검사장급이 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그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9시부터 조사가 시작됐는데 기자들이 다 알죠. 그래서 그 지하 주차장에 기자들이 또 포진하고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밤새워서. 그런데 8시 20분에, 아침 8시 20분에 정경심 씨가 출두하기 전에 방어원들이 와서 기자들을 철수시켰습니다. 몰아냈습니다. 그 사이에 무슨 차를 타고 가는지도 모르고 어쨌든 차 타고 들어가서 올라갔죠. 황후 소환입니다. 그리고 보통 때 이렇게 중요한 피의자가 와서 그 조사를 받고 있으면은 검찰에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브리핑을 해줍니다. 언론에게. 가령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소환돼서 같은 장소에서 조사를 받고 있을 때 이 검찰에서 기자들에게 뭐 답변을 잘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래야지 기자들이 대충 그 조사하는 내용을 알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그거 안 했습니다. 이번에 아무 간단한 브리핑도 안 했습니다. 또 하나, 이 보통 기자들이 이 피의자들 들어가면은 막 밤새울 때도 있고 막 스물 몇 시간씩 있을 때도 있기 때문에 기자들이 대기는 하지만은 어느 순간에 내려오는 걸 놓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편의를 위해서 검찰에서 그 출입 기자들에게 가령 예를 들어서 주요 사건 피의자 같은 경우는 미리 좀 알려줍니다. 공지를 해줍니다. 이 문자 메시지 같은 걸 통해서. 그러니까는 피의자 아무개 아무개가 10분 후에 내려갈 예정 뭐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 편의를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어차피 뭐 기자들이 밤새우고 다 있을 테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그 조사 종결 시점을 기자들에게 공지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명백한 황후 소환이죠. 조사받을 때도 황후처럼 했습니다. 자, 9 to 5 이 말이 나왔습니다. 9 to 5. 아침 9시에 출근해서 5시에 퇴근했다. 8시간이죠. 아침 9시에 출석해서 5시에 나 못하겠어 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8시간 했나? 아닙니다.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무슨 아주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가면은 검사 고위직에 가서 티타임을 하고 시작을 하죠. 정경심 씨 티타임 했답니다. 가서 30분 동안 누가 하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검찰 고위직하고 했겠죠. 30분 티타임하고 점심시간 1시간 30분, 1시간 30분 동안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변호사와 협의하느라고 자꾸 빠지고, 그 다음에 피곤하다고 휴식하고, 그러니까 또 발언도 대부분 변호인들이 대부분 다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다 합해서 실제로 조사받은 시간 4시간 내지 5시간, 그 사이에 본인은 검찰이 도대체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다 파악을 했겠죠. 그 다음에 귀가할 때도 황후 귀가했습니다. 몸이 아파서 못하겠다. 그렇다고 아까 제가 처음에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말 못 가게 막 물리력으로 잡을 수도 없고, 물리력으로 잡으려면은 긴급체포를 했어야죠. 긴급체포감입니다. 근데 그거 안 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좋습니다. 뭐 형식은 아무리 황후 소환, 황후 조사, 황후 귀가를 시켰어도 그것은 제가 그저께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윤석열 검찰이 일단 정식 수사를 절차대로 하기 위해서 한 발 빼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은 양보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정말 실질적으로 칼을 겨누기 위해서 대통령이 뭐 인권 어쩌고 하니까는 형식은 이렇게 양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형식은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 노림수, 제가 아까 서종국 변호사가 이야기했던 그 네 가지 노림수들, 이런 노림수들에 검찰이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절대 형식을 이렇게 황후 소환, 황후 조사, 황후 귀가 시켜놓고 수사 결과물도 별게 없으면 국민들은 검찰에 정말 분노할 겁니다. 검찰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지켜봐야 될 대목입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